오늘은 상헌 형님하고 또 다른 차를 보러 갑니다.
Driving around today, and
안녕.
잘 쉬었습니까?
one can put the figure work
아, 잘 잤나?
예.
thousand situation and acceptance.
결제의 날인데. 오늘 날씨가 어떻대?
날씨 27도 맑음.
오케이, go go. Weather today.
Right now in South Melbourne it's 18 degrees and sunny. Today, there'll be scattered thunderstorms, with a forecast high of 29 and a low of 16.
Thunderstorm.
저녁에.
자, 오늘 결전의 날 하이럭스 먼저 보러 갑니다. 오늘 어제 얘기했던 토요타 하이럭스 2014년 모델, 2014년 모델 맞죠? 마일리지는 16만, 17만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넘었습니까?
17만 넘었어.
17만 달린 하이럭스 2014년 오늘 이제 아침에 먼저 볼 거고요. 그리고
어제 갑자기 차값을 500만 원 내렸어요.
네, 5,000불을 갑자기 drop down 시켰더라고요.
5,000불을 내렸어.
상훈 형님은 그 notice를 딱 해놨기 때문에 딱 온단 말이죠. 가격이 이제 원래는 오늘 1시에 이제 닛산 패트롤
12년.
2012년식을 보러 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매물이 이제 5,000불이 이제 떨어지면서 저희가 이제 그걸 봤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제 급조로 패트롤을 보기 전에 이제 급조로 이제 하이럭스 먼저 보러 이제 가는 겁니다. 이제 하이럭스 보러 가는 곳은 이제 지역이 트루갈리나, 이제 멜번에서 이제 서쪽 지역에 있는 곳인데요. 이제 멜번에서 한 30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어제 급히 contact을 해가지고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앞모습은 상당히 짜증이 납니다.
근데 혼초는 뒷모습이 별로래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앞모습만 얘기하잖아요, 계속.
그런 뒤를 좀 잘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날씨가 좋네.
예, 오늘 날씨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유, 누가 우리 혼초 저기 고프로 하나 해줘야 되는데. 계속 하프면 어제 밤새도록 고민했어. 뭔 차를 사야 되는지. 근데 아직도 답이 안 나와.
일단 보면은, 요거를 보면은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이제.
예, 가격, 이게 또 굉장히 어려운 게, 이게 가격을 5,000불을 내리면서 이 차가 지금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아, 빨리 그래.
그러니까 내가 10시에 차를 보고 1시에 차를 봐야 되는데, 그 3시간, 4시간 동안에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야, 지금.
그렇지. 그럼 변수가 생기는 거죠, 또. 어느 놈이 와가지고 막 deposit을 막 걸어놓고 간다든지, 응?
그러면 끝이에요, 저는.
안 그러면 막 바로 사버린다든지 하면 끝나는 거지, 진짜.
원래 저는 페트롤을 살 생각은 없었어요, 원래는.
원래 타던 거라서.
원래 시작을 할 때는 도요타 랜드크루저 프라도나 도요타 하일럭스 살려고 했는데, 지금 왜 내가 고민을 하냐면, 패트롤이 너무 키로를 덜 뛰었어 지금. 패트롤은 10만을 뛰었고 이 차는 연식은 더 새 건데 17만 5천을 뛰었어 지금. 가격은 비슷하고
7만 차이네, 7만.
7만이면 저한테는 거의 3년 운전의 차이기 때문에. 나는 저렇게 뭐지? 저렇게 뒤가 하일럭스나 아마론 같이 뒤가 약간 이제 판판하게 되면
Go
예.
괜찮아. 근데 그 미쓰비시 트라이턴 같이 그 약간 좀 어디 주 터지는 멘츠로 생긴 거 있잖아.
예. 예, 예.
난 그러면 안 돼. 거기다 무슨 라인을 들거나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냥 일직선이어야 돼.
예, 예,
in 2.8 kilometers.
그냥 무식하게. 1시, 10시 10분에 도착한다 그랬거든?
예.
10시 5분이야 지금. 아, 10시 5분에, 우리 10시 5분 도착 예정이야.
도착.
Forsyth Road.
다 와간다.
Turn left onto Corinna Avenue.
이쪽 어디인데 지금 차 저거다.
아, 저 있네. 자, 드디어 우리가 보러 올 차가
You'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앞으로 지나가 보자.
자,
참 졸라 깨끗.
깔끔합니다. 차.
되게 깔끔하네. 차 되게 깨끗하다, 그지?
네. 아니 저기 위에 올려버려.
좀 난 차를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차 되게 마음에 든다 이거.
올려버리면 되네. 깨끗한데요, 엄청.
차 진짜 깨끗하네 이거. 여긴데?
Your destination is on the right.
저기 차 써져 있네.
봤어요?
어, 봤어. 그치.
네.
저 UT 있는 집.
차를
Onto Main Road.
질렀습니다.
질렀습니다. 지금 이제 상원형님이 deposit 걸 돈을 이제 뽑으러 이제 cash out 하러 가까운 이제 bank로 가고 있어요. 진짜 새끈합니다. 제가 돈이 있으면 좀 사고 싶어요.
근데 운전해봐 차가 워낙 커서 이 차를 처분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이 되는. 근데 운전하기는 나쁘지 않았어. 운전하기 좋았어 자체. 너도 별로 이렇게 막 이럴 때 턴하고 이럴 때 별로 롤링 많이 안 심했잖아, 그지?
아쉬웠죠.
Meters at the roundabout, continue straight
아유, 아까 낮에 차는 하이럭스하고는 천지 차이였죠.
그지?
예. 하이럭스는 pumping이 너무 많이 튀었어요.
제가 daily drawing limit이 1000불인데 1000불 다 써야 됩니다 지금. 이제 나중에 막걸리 가지고 우리나라 또 전통 그거 해야지.
고3 지내야지.
고사 지내야지.
<laughs>
on the right.
그거 다 해야지. 막걸리에 갖다 놓고 밖에다가 뿌리고.
This guy's really.
Always in the garage.
That's what I wanna know. Because I don't have a garage at the moment.
Nearly new.
Yeah.
Because I've got some. I've had headlight protectors on it.
Oh yeah.
I've got protectors for the spotties.
Yep. Do you still have it?
I've still got them. I'll give them to you.
Oh yeah, oh yeah, thank you. Oh, the headlight protector I really want it.
What else is there?
Yeah.
Yeah, it's always had the bonnet protector.
Yeah. So you got bigger intercoolers and oh, intercoolers here.
자, 이제 아마 deposit까지 다 끝내고 이제 돌아갑니다.
아니 뭐 뭔가 사고 나니까 엄청난 생각이 오는 거 있잖아요. 와, 그걸 사길 잘한 거 같나 뭐 어쩌다.
Continue on David Hill Road for 3 kilometers.
원래 그렇죠. 근데 오늘 안 샀으면은 없어졌을 것 같아요.
저거는 2시 반에 사갔어, 저거는. 야, 샀어. 야, 샀어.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놀러만 다니면 되네 이제.
형님이 과연 저 차를 타고 mudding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laughs> 나는 그게 지금 와, 상당히 얌전하게 탈 것 같은 느낌인데 이제.
그래? 그건 몰라 이제.
아, 너무 깨끗해.
어?
너무 깨끗해. 왜 아니고 바깥이고.
차는 깨끗해. 응. 차는 엄청 깨끗하더라. 이거 awning까지 다 주네. awning도 ARB awning이야 나는.
그러니까요. 뭐 씨.
awning도 겁나 비싼 거야. 600불짜리 awning 달려있어 저 차.
아니 차값 일단 떼고 저 안에 달려있는 것만 돈 쓴 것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뭐지? 차 튜닝하는데 22,000불 썼대. 계산해보니까. 차가 굉장히 보기에 딱 그 뭐지? 아 진짜 이 차 너무했네 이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 이 차는. 차를 질렀습니다.
시원하게 시원하게 형님 지르고 deposit 1000불 걸어놓고
차 뭐 보는 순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너무 뭐 차를 신경을 너무 많이 쓴 차고 정말 파는 사람도 별로 팔고 싶지 하지 않아 하는 차고 그 정도 많이 들었고 이것저것 자기가 한 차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있고 신경도 워낙 많이 썼고 이래서 제가 그 사람만큼 차를 아껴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차를 이제 샀습니다.
끝났죠. 그렇죠. 네.
원래는 그 차를 한 대만 사서 이제 두 대를 더 없애고 한 대만 탈 계획이었는데 이제 <laughs> 다시 그게 무너져 버리는 이런 상황이 지금 발생하게 되었죠.
네.
지금 어쩔 수 없죠 뭐.
졸지에 지금 차가 지금 저기 뭐야 상원 형님 집 앞에 지금 차가 세 대를 갖다 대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왔어요 지금.
차 세 대입니다 지금. 일단 예전 패트롤은 일단 뭐 다른 동생 샵에다 갖다 넣어놓고 아니지. 새 거를 갖다 놔야 되겠구나.
그렇죠.
언더커버에다가.
예.
근데 지금 굉장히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설렌다기보다는 좀 엄청난 생각이 많아지고 있어 지금. 아, 이걸 내가 잘 산 게 맞나. 물론 잘 산 건 맞아, 그지? 잘 샀어.
잘 샀죠.
잘 샀어. 근데 그렇지.
어떻게 이제 컨트롤을 할 것인가?
얘기하는 걸로 보니까 연비가 리터당 7km 나온다는데 지금 14.5에 100이니까 연비가 한 7km 정도 나온다고.
시내 주행에서?
아니,
그냥 일반?
기름 많이 먹어 차가. 그럼 시내 하면 더 안 좋다니. 아, 아닌데 14.7이 average일 수도 있겠다. 그 정도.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그렇게 나오면 안 되거든.
그렇죠. 고속도로 달리면 그냥 기름 때려 붓는 거지.
그거는 이제
그래, 그렇게
Easter 캠핑 때 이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한번 쭉 달리보면 알겠죠.
125리터 기름을 넣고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기름도. 원래 이게 되게 신나야 되는데 혼초하고 나하고 둘 다 지금 좀, 아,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혼초의 걱정은 내가 오프로드를 세게 안 할 것 같은 게 걱정이야.
<laughs> 아니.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아이고, 차 상태를 보면 근데 내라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게 돼 있어. 지금 차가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당분간은 캠핑, 투어링 캠핑 다니고 뭐 어차피 우리 캠핑 다니니까 막 되게 험한 오프로드가 없으니까.
그렇죠. 솔직히 댕겨도 머딩도 한번 잘 안 들어갔는데 당분간 빡센 이런 거는 잘 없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차에 대해서 적응을 해야 되죠 형님.
그러니까 클러치도 이제 매뉴얼인데 클러치도 기본 필도 다르고 이러니까.
일단 네? 적응 기간이 일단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차 산데 안 신나지?
진이 빠진 거지. 많이 봐서.
진짜 차를
많이 봐서.
지금 나 이틀 동안 356km 탔거든. 지금 차 보려고. 차 3대 보려고요. 차 3대 보려고. 근데 역시 이런 것들은 가장 중요한 게 어떠한 목적에 의해서 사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거는 10만이니까 적어도 한 25만 뭐 30만까지는 탈 수 있는 차니까. 저가 이제 뭐 지금 토요일 월요일 쉬는데 이제 뭐 나중에 갑자기 뭐 돈 벌어야 돼서 이제 토요일은 뭐 일합니다 이러면은 그냥 차로 그냥 가다가 지게 빼야지. 가다 처지게 빼야지 이제.
근데 내가 도대체 왜 구독자가 안 느는지 모르겠네.
왜 구독자가 안 늘까?
자연 이런 거 풍경 보고 이런 거를 무조건 자극적이어야 되나?
우리는 자극적인 게 얼굴밖에 없어.
<laughs> 가다 캥거루 때려맞고 그런 씬 찍어야 되나? 왜?
<laughs> 야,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왜 구독자가 안 늘까요?
제 거 자주 보시는 분들은 좀 한번 같이 생각을 의논을 해봅시다.
좀 알려주세요. 왜 안 늘까요? 이쁜 여자나 남자가 있어야 되나요?
좀. 일단 차는 지금 이제 상헌 형님이 새끈한 걸 이제 질러놨고 이제 다 준비가 됐어요. 이제 조만간 있으면 이제 Easter 캠핑 때 제가 어마어마한 샷도 이제 찍을 준비가 돼 있고, 예, Easter 때 가면은 제가 이때까지 해보지 못한 그런 차량들도 많이 지금 시도해 볼 거고요.
어.
다 준비됐는데
구독자가 안 됐어.
구독자가 안 느네.
어떻게 해야 되지? 돈 내고 구독자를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뭐야? <laughs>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거를 뭐 매일 찍어야 하나?
아니, 우리는 얼굴이 자극적이라서 매일 찍으면 안 돼. 구독자가 떨어져.
그러니까요. 저번 주에 구독자 한 명 떨어졌더라고. 내가 이제 잡아내려고. 내가 새 영상 요번 거 올리자마자 구독자가 한 명 떨어졌어요. 내가 분명히 잡아낼 거야, 내가.
야, 장난. 야, 지금 120 몇 명에 한 명 떨어졌으면 거의 1%가 떨어진 거야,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저번 주에 내가 143명이었는데 새 영상을 올리고 아, 구독자가 좀 늘었겠지 했는데 2시간 만에 구독자가 한 명 줄었더라고.
어. 오히려 떨어졌어.
누군지 내가 잡아낼 거야.
First time?
Come, you little bitch.
I bought it.
What did you do?
I bought it.
Oh, did you?
Yeah.
Is it nice, is it?
I dropped to 28.
Yep.
He actually spewing it.
Yeah.
And then I told him, he actually loves the car. He done every single mod he done to it.
Yep.
He knew it. He knew everything. He explained me everything. Door valves and this thing and that things and 2-inch lift kit.
Yeah.
It's got 2-inch lift at the front and 3-inch on the back. So it's got.
Yep.
I don't understand. Is it 200 load all the time?
Is it so?
200 kilo load all the time. So it's a 200 kilo is always on load all the time or whatever he said on. I don't know. Anyway, so he's a chippy.
Yeah.
So he's a carpenter.
Okay.
He's a carpenter. He's a carpenter, is it?
Yep. Yeah.
So he put a rear the base and thing on the wood, so it's nice and clean, so you don't have to scratch it anything.
Yep.
And then he's got the cargo barrier,
Yep. Yep.
so you can put, huh?
How come he's selling it? How come he's selling?
Why are you selling it? Because the car's sitting in the garage for 6 months.
Yeah. Okay.
He just got rid of it.
구독해주세요.